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오늘 경기도 기흥에 와 있는데 여기가 벤츠 트레이닝 센터예요. 여기 벤츠의 뭐 영업직 딜러 분들도 여기 와서 트레이닝 하기도 하고, 어, 서비스 하시는 분들도 여기 와서 트레이닝을 하기도 하고, 하여튼 벤츠의 모든 신기술, 교육 뭐 이런 거 관련된 거를 다 교육하는 장소인데, 오늘은 여기 이제 기자들을 초청을 해서 벤츠의 미래 자동차 안전에 대한 여러 가지 좀 시연하는 자리예요.
With a total of around forty different to use the time before possible impact. Furthermore, the Pre-Safe Plus function can help to avoid an imminent collision. The system prepares the occupant as early as nineteen sixty-nine.
자동차를 운전하는 게 자, 사람이 운전하면 사고에 대해서도 사람이 책임을 지잖아요. 근데 자율주행 시대가 되면은 차가 알아서 운전을 하게 됩니다. 벤츠에서는 차가 알아서 운전하는 자율주행 시스템이 그 상용화되는 시점에 사고에 대한 책임은 어느 단계에서부터 어떤 방식으로 자동차 회사에서 져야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한 좀 솔루션이나 고민 같은 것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이 이에스에프 이공일구라는 컨셉 차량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왔고, 아, 향후에 자율주행 시대가 온다면 지금 메르세데스 벤츠에서는 이러한 안전 시스템들도 개발할 수도 있고 혹은 이게 상용화 될 수도 있다라는 컨셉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인 거지, 그 책임 소재나 뭐 그렇게 됐을 때 그런 여부는 이 자리에서 대답드리긴 조금, 네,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좀 결례되는 질문을 했나 봐요.
아.
에휴, 죄, 죄송합니다.
그 답변을 일단 아무래도 보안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담당자도 아니고 사실.
잔치집에 와서 또 결례를. 네.
Just wait that everybody is in. And do this in an automated driving mode when the driver
걸어가면은 차가 조심해라.
an early contact with the door trim and the courser if they already deployed and you not. Um, aspects, vitalizing interior lights.
Driving side overseas crossing vehicle, you can apply the brake.
신체의 어떤 생리학적인 리듬을 활성화시켜주는 그러한 역할.
Do you see the turquoise lights?
예, 그래서 청록색.
It is
그다음에 실제로 완전히 차가 멈췄을 때에는 앞쪽에 있는 화
really important is you are not
Do.
를 파악할 수 있죠. 그래서 저희 차는 어떻게 하냐?
It'll open up a gap and know about all the surrounding next stretch of road
조금 뒤를 전달할 수 있죠.
Another parameter
앞으로 있는 구간
behind vehicles.
we are also thinking about
And if this one here would turn, jump forward,
차에 가려서 안 보일 수도 있는.
And now, with our colleagues
앞으로
To give more space.
sitting
어, 여기에 있는 차가 이제 작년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도 전시가 됐던 차고요. 작년 이천십구 년도 유월에 발표된 컨셉트카인데 여기에 지엘이를 기본으로 해서 만들었죠. 근데 여기 지엘이 컨셉트카가 아니고 지엘이를 기본으로 한 안전 기술들이 총망라된 그런 컨셉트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에스에프 이공일구라는 뜻이 Experimental Safety Vehicle. Vehicle인데 F를 썼더라고요. 이게 뭐 독일어로는 뭐 다른 말이라 그러던데. 그래서 요 차를 들여다보시면 벤츠에서 지금 연구하고 있는 미래 자동차 안전 기술에 대한 모든 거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구체적으로 보시면은 일단 이게 자율주행 시대를 위해서 만든 안전, 실험적으로 만든 안전 자동차예요. 예, 자율주행 부서에서 만든 차는 아니고 안전 부서에서 만든 차이기 때문에 자율주행 시대의 벤츠는 이런 안전장치까지 갖출 것이다 라는 거를 이렇게 보여주는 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Experimental Safety Vehicle 이천십구 년. 벤츠는 이에스에프 이공공구도 만들었었어요. 그때는 S클래스 기반으로 만들었는데, 어, 그때는 뭐, 어, 전기차 기반의 여러 가지 안전기술 같은 게 좀 많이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지금 이큐씨라든가 요런 데 이제 좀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안전에 관련된 부서에서 컨셉트카를 만들고 요거를, 어, 실차에 뭐 일부 적용하는 것도 있고 뭐 이렇게 계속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하는 회사는 전 세계의 안전기술까지 컨셉트카 따로 만들어서 이렇게, 어, 구현화시키고 요런 회사는 사실 제가 알기로는 벤츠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딴 데도 다 연구는 해요. 다 미래의 기술에 대해서 연구는 하는데 이제 회사 안에서 연구를 하고 회사 안에서 적용을 하고 뭐 이러는데 벤츠는 뭐 이런 식으로, 예, 꽤 오래전부터 이런 식으로 어, 실험적으로 만들고 실차에 적용하고 이랬습니다. 아주 오래전에는 뭐 천구백칠십 년대인가 이때는 그 보행자 안전에 대한 개념이 없을 때 전체 앞부분을 검은색 좀 쿠션이 있는 플라스틱으로 만든 그 실험적인 안전차도 만든 적도 있어요. 하여튼 그런 거에 연장선상으로 보시면 되고, 요거는 어, 자율주행 시대를 기반으로 해서 벤츠는 이러한, 이러저러한 안전을 갖출 것이다 라는 청사진 같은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자율주행 시대가 되면은 자동차 운전자가 운전하는 거를 차가 대신한다는 거잖아요. 근데 자동차 운전자가 운전만 하는 게 아니고 자동차의 안전에 대한 여러 가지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것까지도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자동차가. 그러니까 자동차 운전만 이렇게 해서 차선만 따라가는 게 운전이 아니고 횡단보도를 건너는 사람과 아이 컨택을 하는 것도 운전을, 운전자의 몫이죠. 요거까지, 어, 자율주행차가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진정한 안전한 자동차가 된다는 거죠. 또 하나는 운전자가 운전만 하는 게 아니고 운전자가 운전하다가 사고가 났을 때 뒷차가 자기 차를 추돌하지 않도록 삼각대를 갖다가 위에 뒤에다가 놔주는 거, 요것도 운전자가 하는 거잖아요. 그것까지 해야지 자율주행 시대 때는 진정한 어, 운전자의 몫을 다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율주행 시대 때 운전자가 운전만 하는 게 아니고 안전에 대한 책임까지도 해야 된다. 요것들이 이제 이 차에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한 예로 이제 이게 요런 데 이렇게 좀 등들이 많잖아요. 요렇게 등들이 많고 여기도 지금 등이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도 등이 들어오는 거고 요거는 등이 들어오는 건 아니더라고요. 여기 등 들어오고 여기 옆에도 지금 다 등이 들어오는 거예요. 요게. 그리고 위에도 지금 다 등이 들어오는데 여기도 등이 들어오고 이게 주황색 등으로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 여러 색깔의 등이 들어옵니다. 요 여러 가지 조명으로 보행자나 다른 차들과 이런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겁니다. 지금은 여기 이제 청록색이 이렇게 여기도 청록색, 청록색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 나는 지금 자율주행 중이다 라는 시그널이죠. 그리고 보행자가 여기서 횡단보도에서 지나갈 때, 예, 보행자가 지나갈 때 여기에 있는 그, 어, 시그널이 이렇게 뭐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은 빨리 이렇게 좌우로 건너라 라는 거고, 이제 보행자가 다 건너서 이 차가 가기 시작하면은 다시 또 이렇게 이렇게 길을 열어라, 내가 가겠다, 이런 커뮤니케이션을 해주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이런 모든 것들이 국제화 규격은 없어요. 근데 자동차 회사들이 나름대로 인문학적으로 여러 가지 소비자 행태라든가 사람들의 행태를 분석을 해서 여러 가지 좀 개념들을 만들고 있는 거죠. 이것 중에 가장 좀 설득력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국제적인 규격으로 몇 년 후에는 자리 잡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벤츠는 이제 어, 청록색으로 하면은 나는 자율주행 중이라는 시그널. 그 다음에 빨간색이나 뭐 노란색이나 이런 것들은 약간 위험을 주는 신호. 뭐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 요 앞에서는 여러 가지 뭐 시그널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게 그냥 그 엘시디 화면 같은 거기 때문에 위급한 상황일 때는 여기에 뭐 여기 위급한 상황이다라는 거를 뭐 여기다 이렇게 문자라든가 여러 가지 기호로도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기서 그 자율주행 시대 때는 이런 여러 가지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 소리라든가 이런 화면을 통해서 여러 가지 기호 아니면 문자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다른 회사에서 만든 자율주행 차들을 보더라도 앞뒤에 이런 그 엘시디 패널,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위한 이런 패널들이 다 있습니다. 이게 자율주행차 시대 때는 차가 그냥 혼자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차가 혼자 움직이면서 보행자나 다른 운전자들이랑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다들 이런 그 화면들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는 뭐 지엘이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었는데 이제 이게 자율주행을 염두에 두고 만든 어, 컨셉트카입니다. 이게 뭐 양산차는 아니고, 그래서 양산차와 비슷하지만 몇 가지 다른 것들이 있죠. 운전대 다르고, 예, 저 밑에 페달이 좀 대표적으로 달라 보이잖아요. 예, 요게 여기 버튼을 누르면은 페달도 쑥 들어가고 운전대도 이렇게 쑥 들어갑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제가 직접 운전을 하면 제가 직접 운전을 하면은 이 운전대 위로 계기판이 보여요. 지금 운전대 위로 계기판이 보여서 이렇게 운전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자율주행으로 해서 쑥 들어가면은요, 예, 그럼 여기서 이메일을 본다거나 뭐 이렇게 하기 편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운전대에 에어백이 따로 없어요. 운전대 에어백이 따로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에어백이 이렇게 있다는 거를 이렇게, 만약에 이게 실제로 양산되면 이렇게 유리로 돼 있진 않겠죠. 가죽으로 쌓여 있겠는데 이제 에어백이 여기 있다라는 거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전벨트가 안전벨트가 여기 기둥에 그 B필러에 들어가 있질 않고 시트에 이렇게 되어 있어서, 왜 시트에 이렇게 했냐면요, 자율주행 중에는 제가 이렇게 운전할 때 운전 자세로만 운전을 하는 게 아니고 자율주행을 하게 되면 제가 뒤로 누워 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다양한 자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제 시트에 이 안전벨트를 붙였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시트에 또 시트에 에어백이 이렇게 시트를 감싸는 식으로 에어백이 팍 나오는 어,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 에어백도 있는데, 요것도 어, 자율주행 시대 때는 여러 가지 운전 자세로 이렇게 누워 있을 수도 있고 뭐 이러기 때문에 시트에 이 에어백을 붙여서 예, 요렇게 어, 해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에는 뒷좌석에도 저 에어백이 있어요. 근데 뒷좌석의 에어백은 여기 테두리만 이렇게 에어백으로 되는 거고, 나머지는 그냥 모기장 같은, 예, 모기장 같은 이런 소재인데, 자율주행 시대 때는 다양한 시트 포지션에서 이렇게 사고를 당할 수도 있잖아요. 지금 시대의 운전처럼 이렇게 딱 정해진 자세에서 주행을 하는 게 아니고 뭐 이렇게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 누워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앞좌석이 이렇게 누워 있을 수도 있고, 이런 다양한 상황에서 사고가 났을 때 사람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이 테두리만 이렇게 에어백으로 부풀어 오르고, 가운데는 어 지금 이 이런 식으로 이게 충격을 흡수할 수 있게 조금 더 넓은 영역에서 충격을 흡수할 수 있게 이렇게 뒷좌석 에어백을 별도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뒷모습도 지금 여러 개 뭐 방향지시 등이나 뭐 요런 거 등도 여러 가지 색깔로 들어오고, 여기도 워닝이 되면 등이 들어오고, 요 뒤에 유리창 자체가 커뮤니케이션을 위한 여러 가지 화면들, 예, 문자도 많이 뭐 이렇게 어, 뒤에 뭐 사고가 났다, 어, 너 속도를 줄여라, 뭐 앞에 사고가 났다, 그리고 여기 뭐 이렇게 삼각대 표시 같은 것도 나오고요. 여러 가지, 여기도 지금 뭐 안전을 위한 등 같은 게 들어오고요. 예, 여러 가지로 뒷차와 커뮤니케이션을 위한 여러 가지 문자나 기호들이 여기에 표시가 됩니다. 좌, 좌우측으로 차선을, 긴급 차가 지나갈 수 있는 차선을 만들어 주자라는 뭐 이런 문구도 쓰여지고요. 뭐 여러 가지로 어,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활용의 끝은 이제 이 차가 사고가 났을 때잖아요. 이 차가 가다가 앞차를 팡 박았어요. 아니면 이 차가 가다가 멈췄어. 일 차선에 그냥 멈췄어. 그럼 운전자가 어떻게 해야 돼요? 나와서 막 이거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일로 가다가 일로 가다 해야 되고, 어, 조금 더 이제 좀 의식이 있는 상태면은 삼각대를 여기 트렁크에서 빼서 육십 미터나 뭐, 뭐 좀 최대, 최대한 멀리 갖다 놔야 되잖아요. 요런 것들을 차가 알아서 해줍니다. 차가 멈췄을 경우에는 저 지붕에서 막 삼각대 올라오고, 여기 뭐 이렇게 막 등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들어오고, 그 다음에 바닥에서 진공청소기 같은 거, 로봇 청소기 같은 게 쭉 나와가지고 삼각대 쫙 이렇게 펼쳐줍니다. 이거는 양산차가 아니고 컨셉트카고, 컨셉트카가 여러 종류가 있죠. 미래에 나올 S클래스를 위한 컨셉트카 멋있게 디자인해서 올리는 그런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가장 기본적인 목적의 미래에 우리 차는 이렇게 생겼어 라는 거를 보여주는 컨셉트카도 있지만, 이렇게 안전부서에서 별도로 만든, 우리 미래에는 안전장치들이 이런 게 우리는 만들고 있어, 우린 미래의 안전장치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 라는 거를 보여주는 안전부서에서 만든 이런 컨셉트카도 있습니다. 그 요즘에 컨셉트카는 이렇게 예전과 달리 좀 실질적이고 미래 청사진을 좀 더 고객들이나 어, 대중들한테 우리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차를 만들어 갔는지 다양한 측면에서 보여주는 다양한 컨셉트카들을 이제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그 프랑크푸르트 모터쇼 저 갔을 때도 봤는데요. 사실 이제 이 차까지 눈이 안 가죠. 왜냐하면 S클래스 신형 뭐 나온 거 이런 거 보통 눈이 가고, 이거는 보긴 했지만 저 뭐야 저거 뭐 자율주행차 만들어놨나 이렇게 보고 저도 그냥 왔거든요. 근데 요것만 별도로 오늘 보니까 이 안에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들어있네요.
요건 다 라이다 센서인데, 라이다 센서. 그러니까 이거 이제 뭐 삼백육십 도로 어, 빛으로 이 공간 전체를 감지하는 센서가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어, 이건 이제 안전부서에서 만든 거니까 저거 생김새까지는 생각하지 않고 좀 무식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 베이비 시트도 독일에서는 상당히 중요해요. 독일에서는 아이를 태울 때 베이비 시트 없이 태우면은 벌금이 되게 좀 세게 나와요. 그래서 택시에도 베이비 시트 어, 있는 차를 불러야 되거든요. 아이를 태우고 갈 때는. 그럴 정도로 이제 아이 안전에 대해서 어, 각별한 나라인데 이런 걸 만들어 놨어요. 이게 지금 평 하고 튀어나온 상태거든요. 예, 저쪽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 예, 이게 뭐냐면은 뭔가 어, 사고가 날 것 같아 그러면은 양쪽에서 이렇게 평 튀어나와서 이게 뭐 B pillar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C 필러라든지 이런 데 딱, 딱 잡, 잡는 거죠. 이렇게 딱 지지를 하는 거죠. 예, 이렇게 있다가 사고가 날 것 같아 그러면 딱 하면서 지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 기둥이라든가 이런 것이 안으로 밀고 들어오더라도 얘가 안에서 좀 조금이나마 더 버틸 수 있게 해주는 이런 안전장치도 어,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보통 이소픽스라고 시트에, 예, 시트에 여기 부분에, 여기 부분에 요즘 양산차도 있습니다. 요즘 양산차도 어, 저 베이비 시트를 거기 구멍에다가 딱 꽂으면은 딱 고정이 되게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 아이소픽스인가 이소픽스인가 요게 그냥 물리적으로만 고정이 돼 있는데, 요거는 물리적으로 고정이 되는 것 외에 전자적으로도 여기 이제 신호가 들어가는, 그래서 뭐 아이의 벨트가 제대로 잠겨 있는지, 아이의 지금 상태가 어떤지, 뭐 요런 것들을 이 시트가 모니터링을 해서 그 운전자의 계기판에 아이의 상태도 이렇게 보여주게 되고, 또 자율주행 시대 때는 뭐 이게 뭐 어디 딴 데로 뭐, 뭐 이렇게 송수신이 될 수도 있겠죠. 남편이 아이를 데리고 어디를 가는데 아내의 뭐, 뭐, 뭐 스마트폰으로 전송을 해준다든가 뭐 이런 것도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 뭐 카메라도 있대요. 예, 여기 카메라도 있어서 아이의 상태를 뭐 계속 모니터링을 하면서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벤츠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미래 자동차 안전에 대한 여러 가지 기술들. 이게 여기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그러니까 저희도 지금 생각하지 못했던 자율주행 시대 때는 운전만 하면 된다라는 거를 확장시켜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걸 상당히 깨달았어요. 예, 그러니까 아, 운전자가 하고 있는 거를 모두 다 해야지, 그 이상을 해야지 자율주행 시대가 되는구나 라는 깨달음 같은 게 좀 있었습니다. 또 오늘 행사 사실 되게 재미없는 행사였어요. 예, 무슨 시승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막 박사님들 나와가지고 독일어로, 예, 독일어로 막 독일식 영어나 독일어로 막 이렇게 하, 이런 얘기 듣고서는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되게 재미없는 행사였어요. 뭐. 이런 공간에서 뭐 하겠어. 이런 실험실 같은 공간에서. 여기까지입니다. 밥 먹으러 가시죠. 네.